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독님.
네.
네, 일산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금화보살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이제 내년에 신축년 저희 1월달 말띠분들.
네. 네. 네, 신축년 1월 말띠. 네, 왜 근데 말띠인데 신축년이라 그러나? 흰소들이 목을 축이는 신축년?
으이? <laughs> 그건 또 무슨 말일까요?
글쎄요. 왜 그럴까요? <laughs> 네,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20세 임오생이세요. 2002년생이십니다. 좀 취직을 좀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나이는 어리지만 요즘에는 대학을 꼭 목표로 하지 않고 일을 먼저 하시는 분들이 많이 지금은 시대가 좀 그렇게 그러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죠.
그래서 구직하시는 분들은 좋은 소식이 있겠다.
어,
네, 그렇게 보여주시고 연애운이 있으시네요. 핑크핑크해요. 핑크빛 사랑이 시작된다?
진짜요? 1월인데.
네, 핑크빛이래요.
와.
화사한. 축하드려요. 네, 32세 경오생으로 가겠습니다.
네.
1990년생이시죠? 네, 90년생. 네, 신축년 1월. 경거망동하지 말아라.
경거망동.
네, 경거망동하지 말아라. 그러니까는 좀 분수에 맞게 행동을 해라. 그리고 너무 나대지 말아라.
네.
그렇게 나오시고, 그런 부분들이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상사의 눈에 경솔한 모습으로 보이고 가벼운 모습으로 보여서 그 개인평가가 좀 낮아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거망동 하지 말아라.
음,
조금 마음이 붕 뜰 것 같아요. 뭔지 모르게.
음,
좀 가벼운 행동들, 언행들 이런 것들을 하고 툭 한마디 던져서 나서서 이렇게 자기가 나서지 않아도 되는데 툭 나서서 하게 되거나 이런 것들이 좀 보이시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고, 연인 간에도 좀 가벼워 보임으로 인해서 좀 신뢰를 잃을 수 있다라는 운이 보이시거든요. 좀 진중해져라 그렇게 보이시고, 이사 혹시 계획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은 1월은 이사는 하지 말아라 그렇게 보이시니까 움직이지 말아라 그렇게 보이시니까 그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44세 무오생입니다. 1978년생이시죠. 네, 1월입니다. 이분들도 44 쌍수 4자 4자가 들어가죠. 신축년. 네, 1월입니다. 문서운이 있으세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 문서운이 있으시는데 이게 조금 애매한 게 좋게는 이렇게 좀 좋게 진행되던 그런 사업의 계약운은 있으세요. 응? 그리고 취업하실 분들 근로계약이라든가 이렇게 문서운이 있다 보니까 계약운이 있으세요. 그러니까는 새로운 취업이 된다는 얘기겠죠. 그런 운은 있으신데 나쁘게 들어오는 게 부부나 연인 간에 이별수가 좀 들어오세요. 그래서 그것도 문서거든요. 이혼도 문서기 때문에 문서 운이 네, 그렇게 들어오세요.
네. 아, 맞아요.
그러니까는 외부적으로는 괜찮은데 내부적인 가정이라든가 연인 관계에서는 약간 흔들림이 보인다, 그렇게 보이세요.
네네.
그런 부분들 좀 알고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새롭게 계획하는 일은 시기가 조금 이르다. 시기가 조금 이르다. 그렇게 보이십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제 계획하고 이런 거는 미리 준비하는 거니까 상관은 없지만 시작하시는 거는 때가 아니다 그러세요. 그리고 44세 무오생이신 분들 차 사고가 보이세요.
차 사고.
네, 차 사고가 보이세요.
네.
차 사고, 접촉사고가 보이시고 이걸로 인해서 관재나 소송까지 이렇게 가실 수 있는 운기가 조금 보이시거든요.
어머.
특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56세 병오생이십니다. 1966년생이시고요. 이분들은 문서의 이동이 보이십니다. 문서의 이동. 나가는 문서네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지금까지 막혔던 분들이 계신다면은 서서히 좀 풀리는 운기가 보이시거든요.
아, 네.
그래서 좋은 매매가 될 수도 있지만은 안 좋은 매매도 될 수 있어요. 그런 운기가 들어오는 네, 1월이시고요. 그리고 나가는 그런 1월이시기 때문에 자녀의 분가, 그러니까는 뭐 취업을 해서 타지방으로 간다든가 부모를 떠나는, 아니면 결혼해서 따로 살림을 차려서 나간다든가 이렇게 자녀가 나와 같이 생활하던 공간에서 좀 나가는 그런 운세가 좀 보이시고요. 그리고 한 가지 이분들이 지난 가을, 그러니까는 지금은 올해죠.
네.
올 가을부터 시작했던 일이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생겼던 일들이 있던 분들은 그 결과 답이 나오는 시기다 그래요. 이렇게 이루어지는 시기로 보여요. 시작이 되는 움직임의 시간이.
좋은 걸로 해석해도 되겠죠?
좋은 쪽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이게 안 좋은 쪽으로 해석이 될 수도 있어요.
아, 네네.
네, 그 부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 건강수가 조금 이제 안 좋게 들어오는 게 뭐냐면은 그로 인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심혈관, 뇌 쪽으로 혹시 갑자기 떠오르는데 담배 피우시는 분들 혹시 많이 피우시는 분들 계신다 그러면 1월은 좀 호흡기계로 좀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담배 조금 1월은 조금 주의하시고 혹시 어떤 반응이 몸에서 반응이 느껴진다면 병원 가서 진료를 좀 받아봐셨으면 좋겠다. 받아봐라 라고 말이 나오니까 그런 부분들 좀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68세 갑오생입니다. 1954년생이시죠. 참 이분들은 <laughs> 네. 인연이 들어오세요. 네, 인연이.
어머.
그래서 혹시 혼자 계시는 분들 재혼 운이 조금 들어오세요.
네.
그래서 네, 좋은 쪽으로 사람이 내 인연이 들어온다 그렇게 보여지시는데 건강 쪽으로는 조금 간 쪽으로 좀 안 좋아 보이세요.
좋으시네요. 음,
그쪽으로 조금 건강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보이십니다. 그래서 지금 신축년 1월 말띠에 대한 종합운을 봐드렸고요.
네.
제가 이제 지난번에 누누하게 말씀드렸듯이 주의할 부분들 위주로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안 좋은 얘기만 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좋은 것도 많아요, 여러분. 그렇지만 안 좋은 부분들을 제가 위주로 말씀드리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고 신축년 1월 잘 넘기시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